네, 정말 행복한 지도자로서는 행복한 생활을 했습니다. 저도 인천서부터 울산 그리고 싱가포르까지 가면서 지도 생활을 감독으로 했는데 이번에도 결정할 때 좀 많은 생각과 고민을 했었습니다. 지금 그래도 어려운 시기에 축구로 받은 사랑을 또 좀 더 축구로 통해서 또 도움이 될 수 있으면 하는 생각에 또 제가 허락을 하고 팀을 들어와서 보니까 정말 이런 선수들하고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제 개인적으로 많은 영광이고 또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들어와서 보니까 선수들이 정말 프로페셔널 하면서 자기 관리라든지 자기 또 팀에 대한 희생, 그리고 자기가 자기를 알기 때문에 또 우리도 생각할 수 있는 선수들을 보면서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팀을 이끌 때 또 해야 되는 일들에 대해서 좀 많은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한국 축구가 그래도 나아가야 될 방향에 있어서는 좋은 지도자, 한국 스타일에 맞는 또 좋은 감독이 와야 되겠다는 생각에 저도 공감하고요. 저 또한 이 지도자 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회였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선수들과 함께 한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제 개인적으로 정말 영광이었고 행복했습니다. 한국의 임시 감독은 제가 마지막이었으면 합니다. 진짜 지도자 한국 축구에 있어서 임시 감독이라는 걸 시작을 해보니까 정말 부담도 가고 또 잘해야 된다는 생각도 가고 또 선수들을 또 이끌어야 되고 하는 부분에 좀 많은 제 개인적인 지도자 생활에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도 선수들이 잘 따라와 줬고 지도자 바뀌는 이런 분위기에서도 우리 선수들이 풋하게 자기 선수들이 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는 정말 자기 선수들이 자기 스스로들이 잘했던 것입니다. 저는 들어와서 감독이라는 직함으로 팀을 이끌고 하는 정도, 그리고 코칭 스태프라든지 또 팀 뒤에 있는 스태프들이 정말 선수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을 보고 저 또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선 주장을 손흥민 선수를 앞장서서 또 다른 경험 있는 선수들, 또 우리가 또 성장해야 되는 선수들이 다 같이 한마음 한뜻이 됐기 때문에 포트원에 갈 수 있는 이런 중요한 자리에 또 중요한 경기에 결과를 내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팀은 빠른 선수들도 있고 역습에 의한 축구도 잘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볼을 소유하고 게임을 주도할 수 있는 실력들이 있습니다. 경기를 주도하면서 우리 경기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 그 부분은 또 저번날 카타르 월드컵을 통해서 증명이 됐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들 최대치를 발휘하려면 우리가 볼을 소유하고 지배하면서 어떤 포지셔닝이라든지 또 밸런스라든지 이런 부분들만 조금 다듬어진다 이러면 좋은 선수들을 데리고 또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 저는 예상하고 있고 또 그렇게 되기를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국 축구가 나아가야 될 방향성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말씀만 드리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축구는 좀 능동적인 축구, 또 우리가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살려나가야만이 우리나라 축구가 더 발전하고 더 좋은 결과를 만들지 않을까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절실하게 하는 중국팀을 맞이하여 우리 선수들이 실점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흐트리지 않으면서 이렇게 승리를 가져왔다는 것에 대해서 선수들에게 축하한다는 말을 먼저 하고 싶고 고맙다는 말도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선수들이 뛰기까지는 또 우리 팬들이 또 많은 응원과 이렇게 성원해 주시는 덕분에 마지막까지 우리가 집중력을 흐트리지 않고 우리의 경기를 유지할 수 있었던 어떤 그런 좋은 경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보다 우리 선수들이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이렇게 또 우리가 해 나가야 될 방향이라든지 우리가 해야 될 축구에 대해서 집중했고 또 우리가 끝까지 지킬 수 있는 그런 또 힘을 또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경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오늘 선수들 정말 수고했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